우리 이제 중성화하러 간다.
약 300m 앞
오늘 잘 하고 올 수 있지? 오빠도 한마디 해줘.
모카 화이팅!
모카 화이팅! 모카야 가자. 가자. 모카가 중성화 수술 끝냈어요. 모카, 몸이 안 좋지? 웅이래 대답했어. 응 했어. 오늘 힘들었지.
집에 가서 쉬어.
그니까. 모카 핥고 싶지? 너 거기 간지러워서. 지금 수술한 부위 핥고 싶어서 막 그루밍 하려는데 내 칼라 때문에 실패했어요. 응, 모카. 빨리 집에 가고 싶지.
약 300m 앞 왼쪽 2번 차로로 진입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불편해, 불편해. 핥으면 안 돼. 지금 모카 핥고 싶나 봐.
넥카라를 하고도 잘 자네.
다행히 넥카라를 엄청 싫어하진 않는데 빼면은 무조건 핥을 것 같아. 오빠, 오늘 병원에서 있었던 일 좀 얘기해줘.
오늘 모카가 수술도 받기 전에 대자로 뻗어서 잤대요. 그래서 병원에 계신 분들이 <laughs> 이게 뭐냐고 <laughs> 되게 웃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마취하고도 바로 그냥 그대로 계속 자고, 마취도 되게 깰 때도 그냥 깨고, 그리고 수술 후에도 그냥 계속 엎드려 잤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우아하게 수술 받는 고양이 처음 봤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모카, 골굴송 불러? 엄마랑 있으니까 좋아? 많이 아팠어? 골굴송 골굴송 잘 부르네.
모카 배고팠지?
하루 종일 굶었다.
모카가 검사했는데 철분이 엄청 부족하대요. 그래서 철분제 받아온 것도 섞었어요. 모아나, 아기 걱정돼?